안녕하세요. 천안시에서 장기요양 등급을 인정받으신 어르신들께 낮 동안 식사도움, 이동도움, 목욕도움 등의 위생관리 및 건강관리, 실버체조 다양한 프로그램 등을 제공해드리는 가족사랑노인복지센터입니다. 저희 가족사랑노인복지센터는 천안시로부터 장기요양기관으로 지정받아 장기요양등급자 어르신들께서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따뜻한 돌봄과 안전한 보호를 받으실 수 있는 주간보호센터로 운영되고 있습니다. 특히 한옥식 단독 건물에 넓은 앞마당까지 설비되어 있어서 어르신들께서 상가 건물에서처럼 답답하지 않고 쾌적하고 여유롭게 하루를 보내실 수 있는 환경이 마련되어 있습니다. 또한 이른 아침부터 저녁까지 맛있는 식사와 건강체조, 인지기능을 유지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프로그램 등 어르신께서 요양원에 가지 않고도 자택에서 생활하실 수 있게끔 건강을 지켜드리는 다양한 장기 요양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천안시에서 좋은 환경과 서비스를 갖춘 믿을 수 있는 주간보호센터로 많이 알고 계십니다. 혹시 지금 천안시에서 장기 요양 등급을 인정받으셨지만 요양원에 가지 않도록 어르신의 돌봄과 건강을 맡아줄 주간보호센터를 찾고 계시다면 저희 천안시 가족사랑노인복지센터가 어르신과 보호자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.